어? 오늘의 상점에 칼이 두 개나 떴어. 그렇다면은 여기서는 약간 좀 뭔가 총, 근데 전설이 하나도 안 나왔는데요? 왜 전설이 하나도 안 나왔지? 오히려 좋은 건가? 칼이 없어서? 자, 늘 매번 오는 이 야시장 시간, 야시장 타임. 일단 초록색부터 가보겠습니다. 아니 사실 요거 두 개가 제일 중요한 거 아닌가? 보라색 두 개? 일단 파란색. 버키? 아이온 버키? 아, 내심 약간 저지 스킨 나왔으면 했는데 버키 스킨이 나와버리네. 하, 조금 아쉽구만. 망했네요 역시. 예, 같은 패턴이잖아 늘. 내가 언제 야시장 갈 때 적이 있었나? 놀랍지도 않다 이제는. 뭐야 이 자식.
게임을 찾았습니다.
아니 이 형 뭐예요 갑자기 왜 납치해요 나? 뭐 바이퍼를 뺏겼는데? 이러면 난 레이나를 할 수밖에 없는데? 근데 냉정하게 생각해봐도 이거 말고 할 게 없어.
가보자.
너 뭔데 갑자기 나 납치하냐?
가보자.
왜 나 납치하냐고.
지금 패배의 기운이 싹 있거든. 그러니까 너랑 함께하면 같이 내려가지 않을까 싶어가지고.
진짜 미친 소리라는구나 형.
스파이크 설치.
안녕. 형 같이 해볼까 한번? 나 궁 쳐버려 그냥.
나이스.
저기 두 명, 여기 두 명 찍혔다. 둘 다 보이지?
내가 잡아줄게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 사이트, 사이트, 사이트. 아, 쏘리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!
오호!
재촉하지 마.
GG. 이래서 레이나 하는구나.
아, 맞긴 해.
수비팀 승리.
아니 이 형은 474점인데도 27점씩 오르고 14점 떨어지네. 아니 님들 크포랑 듀오하면 웃긴 게 뭔지 아세요? 얘는 MMR이 높아가지고 적팀에 무조건 항상 프로가 잡히거든?
게임을 찾았습니다.
근데 크포는 프로처럼 못해. 가성비가 안 좋아.
무슨 소리세요? 오해입니다.
이거 봐, 이거 봐. 또 지금 한국 네임드 지금 3명, 중국 프로 1명, 상대팀에서 뭐 중국 프로 한 5명 있겠지 또.
행돌님이 잘하셔야죠. 맞죠? 너무 옳으신 말씀이십니다.
그냥 오멘 즐기는 일반인인데 이런 큐를 지금 내가 왜 경험을 해야 되는데 나는 어?
그럼 나는 뭐 10%냐?
너는 코끼리 교실 강사잖아.
그렇게 따지면 넌 명장이잖아.
<laughs> 감독이 게임을 잘해? 형을 논리대로면 김정균 감독님은 지금 챌린저여야 된다니까?
잘할 수 있지.
<laughs> 시간제 강사 vs 일용직 명장이라는데? 뭐야 EDG가 3명 있잖아 상대. 얼마나 깠어 얘들아. 저 맞아? 아이고 나이스.
힐 좀.
힐 줬어? 어우 시원시원 엔트리들 좋아. 이게 엔트리지. 할 게 없잖아 내가. 참고로 고스트로도 여기 월 샷 된다는 거 아시나요 님들? 아니 아니 뭐셨죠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
나 얼마 까줄게. 혈티?
앞에 시.
방어 시작 지점 발견.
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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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얘들아, 뭔가 못 찾겠는데요?
이거 같이 가줘야 돼. 좀 참아볼래?
두 개 들고? 너?
Okay, I'm watching flank.
앞에
해줘. 어, 머리 맞았다 이놈아.
개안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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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안나. 아, 나도 안 했다 형. 요 자리 모르긴 해 진짜.
I think go flank.
이제 알아.
Fetch.
어? 야! 와! 야!
Left side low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Left side.
어머 어머. 무리하면 안 돼. 무리하면 안 돼. 무리하면 안 돼.
팀 A.
와, 야, 김행돌.
야, 저 뭐야 근데 나 왜 끌려감 님들? 이거는 진짜 어쩔 수 없이 저지를 들어가겠는데? 이게 딱 진짜 애매한 돈이거든요? 이코를 해야 되는데 돈이 좀 많이 남았어. 그럼 무조건 저지지.
Maybe B rush, I think.
이러시?
Yeah, B rush, please.
메인 가리고 사이트도 가려. 아, 저 안 싸워도 되는데. 으. 아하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세이지 벽 저거 뭐야?
One B main.
Nice. 바로 앞에 내가 먼저 peeking.
어?
I think two side.
한 명 남았습니다. 적군이
와, 개 아깝다 진짜.
뽀뽀뽀.
A 올 것 같지? A 오면 나 막을 수 있을까? One A main.
Coming short. Short A, short A.
One A main?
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있어. 있는데? 와, 스쿼드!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와, 너무 아쉬운데? 저 아다리가 안 맞았나? 또 언제 들어갔냐?
I think B rush.
이러시. 네, 차에서 막죠? 뭐야 너? 오, 개꿀! <laughs>
오, nice. 와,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뭐야 마켓은 또 뭐야?
I think B rush.
뽀삐야? 어?
Back side.
야, 같이 가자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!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하나 더.
와!
아.
아, 약간 계획적으로 다 했는데 이거. 이코니까 무리 한번 해볼게요 그냥.
B네. 아이, 아다리가 안 맞네. 이거는 어차피 상대 체임버 피할 수 있어서. Wait for me, wait for me. 안 들켰거든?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Nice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이거는 나 내 생각에 다시 피울 것 같은데 그냥. 됐어?
30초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 설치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! 이거지. 빠르게 돌았기 때문에 이런 결과가 가능했던 거죠.
Back, I heal.
아이고, heal이라도 먹죠. 이거 안되겠다. 열로 텔 타고
Two sides, I think, right? One more B.
One boiler, one boiler.
여기다.
더 있겠죠?
30초 남았습니다.
도대체 없어? Wait, wait, wait for me.
Come back, come back, come back. No, no, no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Maybe he.
서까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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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서까리.
서까리. 고비, 고비, 고비. 아!
아이, 오만, I can kill.
아, I can't wait ace, sorry.
예, 개새끼야.
에? 구독? 구독? 구독?